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우석의 미리보는 선거이야기 스무 번째 또 오랜만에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조금 얘기하고 싶은 주제가 뭐냐면 내년 선거 관련된 얘기입니다. 아, 후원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정치자금법상 후원회를 설립해서 일반 시민들로부터 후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정치자금법 육 조에 보면 누구누구가 되어 있느냐면, 음, 국회의원 후보자, 국회의원, 대통령 선거 후보자, 예비 후보자, 또 광역단체장 후보자, 중앙당 당대표 경선 후보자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고요. 금액까지도 이제 포션별로 몇 프로 몇 프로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기초자치단체장은 이천십 년도에 그게 풀렸죠. 선거 비용의 오십 퍼센트까지 이제 후원금을 모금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이제 내년 선거에 있을 광역의원, 기초원들은 아직까지 해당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십이 년도 이후로 이제 우리나라가 지방자치를 이제 실현하고 있는데, 실천하고 있는데, 벌써 구십이 년, 이천이 년, 이천십이 년 꽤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민주주의의, 민주주의의 근간이라고 하는 지방자치의 어떤 핵심 축을 이루고 있는 기초원, 광역의원에 대해서는 아직 뭐 후원회를 설립할 수 없도록 되어 있죠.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제 좀 찾아보면 헌법재판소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와요. 판례가 있는데, 그러면 지방선거에 해당하는 왜 광역단체장은 후원회를 설립이 되고 광역의원과 기초원은 왜 되지 않느냐, 이런 걸 따져봤을 때 헌재 판례의 기본적인 태도는 뭐냐? 하는 일은 비슷할 수 있으나, 기초자치단체장도 예전에 그랬어요. 하는 일은 비슷할 수 있으나 그 관할 범위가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광역단체장은 후원회 설립이 된다라는 뭐 그런 취지였거든요. 사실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되지 않는데, 그러면서 헌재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이것은 국회 입법재량에 관련된 문제다. 국회에서 법을 개정하면 될 것 같다. 그래서 바꿔라 뭐 이런 얘기예요. 사실 이제 지방자치 내년 제칠 회 동시 전국 동시 지방선거를 하게 되는데 꽤 된 거예요. 칠 회면은 벌써. 이제 매해 사 년이니까 여섯 번째를 임기 만료로 한다면 육, 사, 이십사, 이십사 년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정말 좀 전향적인 의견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기초의원들, 광역의원들 활동하는 거 급여 갖고 쉽지 않죠. 뭐 지역 경조사 챙겨야 되죠. 지역구 국회의원 대신해서 뭐 지역구 관리도 해야 되죠. 또 이제 개개인별로 어떤 전문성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아직 뭐 이제 시민들의 눈높이까지 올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일단 기본적으로 기초의원과 광역의원들한테 요구하는 전문성들을 상당히 요구하고 있는 실정이고, 거기에 빗대 국민들의 수준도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의원 한 명 한 명에게 모든 것들을 다 해라. 뭐 지역구 관리도 해야 된다. 그 지역 행정과 관련해서 의회활동 관련해서 전문성을 키워야 한다. 적은 급여. 사실 기초원의 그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직급별로 보면 어, 부시장 정도급 되지 않나 싶어요, 사실. 그런데 실질적인 급여는 어, 계장, 과장 정도의 급여 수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좀 알고 있거든요. 현실적인 좀 개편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고, 실질적으로 제가 판단할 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그 지자체별로 정말 낭비되는 세금을 줄여서 기초의원과 광역의원한테 뭐 인턴제도, 뭐 국회 보좌관제도처럼 어떤 그런 전문 인력들을 통해서 서포팅할 수 있는 그런 비용을 조금 들이는 게 실질적으로는 지자체나 광역단체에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 정서가 그렇지가 않죠. 실질적으로 뭐 기초원이 왜 필요하느냐 이런 얘기도 많이 있는 상황에서 급여 부분에 대한 뭐 현실화, 그리고 뭐 기초원, 뭐 광역의원을 서포팅할 수 있는 전문 실력을 갖고 있는 보좌진을 뭐 이렇게 해준다는 게 쉽지는 않은 상황인 건 같으나 실질적으로는 그게 더 이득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왔어요, 사실 저는. 그 인턴이나 그런 전문성을 갖고 있는 보좌진이나 어떤 supporting을 받았을 때 그 사람들의 급여 문제를 얘기하는데, 그 사람들의 활동과 노력을 통해서 정말 줄줄 새고 있는 지자체의 예산을 줄일 수 있다면 훨씬 큰 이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선출직 중에서는 기초의원, 광역의원 빼고는 다 후원회를 둘 수 있게 되었고 후원금을 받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특별한 이유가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 기초원과 광역의원의 후원회 설립의 그 금지, 정치자금법상 제육 조에 해당되는 후원회 지정권자로서의 어떤 그 빠져있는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좀 포함이 돼서 일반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어떤 일반 시민들의 후원을 통해서 지역 활동을 하고 정책을 개발하는 그러한 것들이 훨씬 지역 발전을 위해서 유리한 부분이 아닌가 좀 생각을 해봅니다. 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민들의 좀 반감이 아직까지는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가장 무서운 게, 예를 들어서 기초의원들이 뭐 정말 한 수천 명한테 뭐 일만 원씩 후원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수천 명의 일반 유권자들, 일반 시민들이 그 의원을 지켜보고 있고 잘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보겠다라는 또 뜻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기초의원들이 정말 열심히 하지 않을까. 그래도 광역의원들도 마찬가지고요. 사실 국회의원들이 지금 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이제 정치 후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 한 지역에 보통 국회의원이 한 분 계시면 광역의원이 두 분 계시죠. 그리고 관할 범위가 이제 두 개로 쪼개지니까 한 칠천오백만 원 정도의 범위. 또 그리고 기초는 조금 더 많은 지역구를 갖고 있으니 조금 낮춰서 한 사천만 원 정도까지 좀 열어주더라도 큰 무리가 없어 보인다는 좀 판단이 들고요. 그런 논의를 통해서, 아직 실현되지는 않고 있지만 그런 논의를 통해서 지방자치가 좀 더 발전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어, 정치 후원금에 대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뭐 또 좋은 의견들이 있으시면 어, 댓글로 많은 어떤 호응 이런 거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김우석의 미리 보는 선거 이야기 스무 번째 이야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